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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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지. 야. 아. 아. 야. 아. 오늘은 여기 어디지요? 부산 맥도강. 한번 낚아봅시다. <laughs> 근데 수심이 있나? 어제 비가 와가지고, 아이, 물은 너무 안 좋네. 한번 보자. 수심이 너무 낮은데, 얘는. 예. 들어가 입시다. 고기가 없는 건가요? 아, 참 분위기는 딱 있게 생겼는데. 뭔가 한번 툭 쳤습니다. 방금 뭔가 입질이 있은 것 같은 느낌인데 다시 한번 더 던져보겠습니다. 제발 한 마리 좀 나온나. 아이씨. 아, 입질 왔는데. 다시 한 번 더. 아이씨. 다시 오겠지요.
아, 분명히 입질 왔는데. 이거 배스 입질인데. 다시 물까요? 아, 꼬리만 건드렸나? 왔다!
바이바이.
아, 놓쳤어요. 아, 지금 눈에 보이진 않았는데, 요 앞에 알짜리 지키는 배스가 있는 것 같아. 아까부터 계속 입질은 하는데 낚이진 않아. <laughs>
확실히 요번 액션 좋은데요.
예?
액션 좋아요.
좋지야.
예, 입질이.
와, 방금 물고 옆으로 쫙 쬐거든요. 딱 당기는데 부두두두둑 하더만 탁 틀리보네. <laughs> 아, 요걸 기어이 낚아야 되나? 아, 요거야. 사람 딱 기채우네. <laughs> 아, 아깝네 그거야. 아이씨, 짜증나네. <laughs> 글로 갔을 수도 있겠다. 아니, 이어서 쫙 열로 째다가 탁 틀리거든. 어이, 진짜요? 오, 나이스. 와, 크다. 야, 야, 한 마리 했다. 어이사. 한 30, 32, 30. 야, 한 마리.
프리리그로 스팅거 웜에, 일명 소세지 웜에 바로 앞에서.
예. 어이구. 못 낚으면 바보라는 거.
예, 못 낚으면 바보라는 그 유명한 소세지 웜.
<laughs>
안 팔린다.
자, 이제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야, 그래도 오늘 한 다행이다. <laughs> 자, 여기는 놓고.
이거 자, 보고. 자,
30 넘었네. 일단은.
30,
꼬리 힘 빼라, 임마. <laughs> 자, 30,
4,
30, 34.
3.
아, 입질 없네. <laughs> 예? <laughs> 오! 나이스. 오, 오늘 날이네. <laughs> 야, 아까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아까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자, 오늘 맥도강 두 번째 배스. 좋습니다.
블레이드
나이스.
웜에, 블레이드 훅에 swimming worm.
예. 아, 자, 또 사이즈 한번 재보고. 이번에는 거의 40 가까이 나오겠는데? 아닌가?
그냥 여기를 피칭 멀리 땡기 말고 피칭 하고 있어.
예.
저 빨간 나무도 저까지만 땡기고 가지.
예, 그럽시다.
생각 없이 그 앞에 피칭을 방금 한번 해봤는데, 피칭을 해야 되나? 가까이 던졌는데
나도 입질은 한번 받았어요. 근데 토독하고 말아.
놓쳤는데 다시 던졌니까 바로 무는.
저, 펴갖고.
40분 택도 없고 아까와 비슷하네. 34, 35.
40, 35.
뭐?
35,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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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지. 야. 아, 아, 야. 아, 진짜 오늘도 어렵게 한수했습니다. 저쪽에, 아우, 오, 야,
아, 내 눈! 아, 내.
바로 요 앞에 올라오는데 두 마리가 도망가는 걸 보고 계속 던졌는데 결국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나이스. 일단 사이즈 30, 32. <clears throat> 자, 치한수였습니다. 자, 치한수. 카메라를 안 켜고 그냥 낚시를 시작했는데, 자, 치어 한 마리 러브지그에 걸려줬습니다. 자, 치한수. 예. 예. 자, 치한수. 아, 또 스베로, 30 정도 되는 거. 자, 또 한수. 오늘 5수째. 좋습니다. 30, 한 32 되겠다. 좋습니다. 아, 이거를 영상을 안 켜갖고 영 지나갔네.